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
블랙핑크예요.
아, 블랙핑크인가요? 팀 이름이 왜 블랙핑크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저희가 블랙핑크라고 지은 이유는요. 보통 블랙핑크 중에 남자가 블랙일 것 같고 핑크가 여자일 것 같은데 저희는 그거를 뒤바꿔서 생각을 해서 여자가 남자 옷을 입고 남자가 여자 옷을 입어서 다 소화할 수 있는 모델, 그게 넥스트 레벨이 아닌가.
신발을 모두 신지 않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남자에게 힐을 신기고 싶었는데 공평한 것을 주면 어떨까라는 의미를 두어서 맨발을 신게 되었습니다.
저는 좀 비장의 무기를 좀 감추고 있는데 코트 안에 저희 비밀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비밀은 조금 나중에 죄송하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첫 번째 팀 앞으로 나와주세요. <laughs> 진짜로? <laughs> 진짜로? 잘한다. 아니, 퍼포먼스를 상당히 많이 준비했는데요?
다리에다 스티커 붙이고. 저 보디빌더 아니냐고.
거의 연극인데?
더 보이지.
네, 멋진 워킹 잘 봤습니다.
레전드다.
느낌 있네.
그럼 첫 번째 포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하나, 둘, 셋.
<laughs>
남자가 힐을 신는다, 여자가 힐을 신는다. 그게 저는 딱딱 구별을 하는 게 좀, 예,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가 않았어요. 네.
네, 슈퍼멘토님 어떻게 보셨나요?
각 포즈들의 다 스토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직관적으로 커플 포즈라는 거는 좀 와닿았는데 다른 포즈들의 스토리들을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?
다른 포즈들? 다른 포즈들에서는 각각 한 세 번째 컷까지는 각자의 커플끼리 단체 컷을 찍는 느낌을 주었고, 네 번째, 다섯 번째 컷에서 네 번째 컷에서는 여자와 남자가 따로따로 있었는데 그때 서로 시그널을 주면서 오, 얘 봐라, 쟤 봐라 이런 거가 있었고, 다섯 번째 때는 다 함께 어울려서 행복해 보이는 스토리가 만들어졌습니다.
포즈를 할 때 여성은 여성스러운 포즈를 취하고 남성은 남성스러운 터프한 포즈를 취한다는 건 조금 주제에 부합하지 않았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 genderless라는 그 스토리하고 좀 고정관념이 좀 뒤섞였다는 인상을 받았어요. 그래서 모델로서 포즈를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고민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우리가 보고자 하는 거는 화보 포즈였거든요. 그런데 제가 본 이 5컷의 사진에서는 화보라기보다는 연극 팜플렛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따가 뭐 다시 본인들의 작품을 리뷰할 시간이 있겠지만 좀 저로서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화보 촬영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 봤습니다.
아무래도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어쩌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됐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부각할 수 있는 신체의 장점이나 이런 거를 보여드리지 못한 게 아무래도 제일 아쉬웠죠.